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5월 21일 목요일 아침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유도만큼 사랑하는 운동 주짓수 수련을 하기 위해서 지금 자전거를 타고 이제 출발을 하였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유도를 이제 어린 나이부터 시작은 했지만 지도자 어릴 때는 제가 배우는 학습자의 입장이었고요. 지금은 제가 이제 초보자들에게 유도를 알려주고 지도해주는 이제 지도자의 입장에서 매일매일 공부를 또 하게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인생의 정답이 없듯이 유도에도 아주 오래된 교본이라든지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는 하나의 해설집은 많이 있지만 각기 다른 신체의 특징, 사람들의 수련자의 또는 이제 몸도 몸이지만 이 생각하는 이 정신적인 부분들이 다들 틀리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그리고 좀 더 재미있게 유도를 전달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사실 매일매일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한 2000년도에 대학을 졸업하고 약 20년 정도 유도를 가리키는 지도자 생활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저는 제 스스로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에 비한다면 주짓수는 정말 부담 없이 제가 배우는 입장이니까 도복 들고 몸만 가면은 모든 게 다 해결되거든요. 물론 어떤 날은 주짓수 지도자분께서 알려주는 기술이 습득, 그러니까는 제 생각만큼 잘 되지 않아서 약간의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날도 있긴 하지만 그야말로 배우면서 잘 안 돼서 제가 느끼는 그런 스트레스는 반대로 가르치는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까라고 하는 그 고민하고 노력하는 시간에 비한다면 <clears throat> 사실 거의 핑계에 불과한 거기 때문에 제가 그 심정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체육관에 나갈 때는 아, 오늘 간원이 많이 안 오면 어떡하지, 그 다음에 오늘 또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지라고 하는 수만 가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체육관에 나간다면, 유도장에 나간다면, 지금 주짓수 하러 갈 때는 정말 홀가분한 마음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매일 오전 제가 좀 몸이 피곤하거나 <clears throat> 아니면은 조금 게을러지는 어떤 그런 패턴이 오면 막 하루씩 집에서 그냥 푹 낮잠도 자고 막 그렇게 하고 싶을 때도 사실 간혹 있긴 한데, 이렇게 조금 이제 부지런히 서둘러서 자전거까지 타고 주짓수 가는 이 하루하루가 저한테는 너무너무 소중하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들 제 방송을 들으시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나 애청자, 시청자분들은 아마도 저처럼 뭐 체육관을 운영해서 오전에 시간이 좀 남아도는 경우보다는 어떤 각자의 전문 분야냐 직업 전선에서 평균적으로 아침에 일찍 출근하셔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 아주 바쁜 일들을 보고 계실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좀 삶의 패턴이 저하고는 틀릴 수 있는데요. 그래도 그 틈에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운동하는 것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퇴근 이후에 뭐 꼭 유도 주짓수가 아니더라도 각자의 집 인근에서 내가 즐겨할 수 있는 스포츠 생활 하나를 스포츠 종목 하나를 선정해서 취미생활로 가지시고, 그리고 또 뭐 주말 같은 경우도 그 종목과 관련된 것으로 매번은 아니더라도 가끔의 활동을 할 수 있다면, 사실 뭐 제가 짧은 평생이지만 살아보니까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친구들 만나고 뭐 술 한잔 먹고 즐겁게 놀고 즐기고 하는 것도 제가 봤을 땐 그 순간에는 좋지만 뭐 조금 세월이 지나 보니까 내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어찌됐든 오늘 시작하자마자 말이 좀 두서가 없어졌는데, 지금 주짓수 하러 가는 이 길이 저한테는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다, 설레이는 시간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싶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여러분, 저는 오늘 온천천으로 해서 지금 주짓수 수련하러 가고 있고요. 오늘 날씨는 좀 흐린 편입니다. 햇빛이 안 보이고 바람이 좀 붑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제가 가는 길이라 몸이 좀 덜 풀려서 지금은 조금 이게 춥게 차갑게 바람이 느껴지긴 하는데, 오히려 나중에 운동 마치고 올 때는 일기예보 봤는데 계속 좀 이래 흐리겠더라고요. 비는 안 오고. 그래서 올 때는 오히려 좀 시원하게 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기분 좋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저께 여러분 제가 밤늦게 약속드린 대로, 어제 낮에 방송에 약속드린 대로 빗당겨치기에 관련된 어떤 어제는 제가 이론적인 것을 말로 설명드렸다면, 어제 저녁에 우리 우아유도관 수업 시간을 통해서 제가 관원들에게 전달하는 모든 그 설명 영상을 이제 가는 한 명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찍어달라고 부탁을 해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4개의 단계로 구분지어서 상세하게 설명한 제가 알고 있는 이제 빗당겨치기에 가장 최적화된 어떤 설명을 지금 밤늦게 운동 마치고 한 새벽 1시인가 2시까지 이제 사실 자막을 넣으려고 어제 엄청 제가 시도를 했거든요. 했는데 일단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유튜브 모든 동영상을 핸드폰으로 편집합니다. 아직까지는. 편집하다 보니까 제가 몰랐는데 어제 설명하면서 좀 흥분을 했는지 말을 엄청 빨리 하더라고요. 예, 좀 잘 조금이라도 관원들에게 저의 어떤 노하우를 빨리 전달해 주려고 마음 먹고 이래 하다 보니까 그 말 속도에 맞춰서 핸드폰으로 이 자막을 넣기가 도저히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무슨 방송인 출신도 아니고 서울 사람도 아니고 중간중간에 섞여져 들려오는 이 사투리 있죠. 경상도 사투리가 뭐라고 이제 단어를 선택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다시 이제 또 인터넷으로 공부해 가지고요. 집에 있는 컴퓨터를 열고 자막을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또 컴퓨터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그것까지 돌렸습니다. 돌렸는데 이게 영어 이런 거는 거의 한 8, 90% 정도 이제 거의 맞춘다더라고요. 근데 와, 제가 발음이 안 좋은지 어쩌는지 이걸 딱 돌려보니까 50%, 40%도 제가 말한 글을 그 기계가 못 잡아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왜냐하면 저는 이제 이번 빗당겨치기 영상은 나름 저 딴에는 좀 심혈을 기울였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보시기 편하게 하려고 자막 넣는 작업을 어제 새벽 한두 시까지 했거든요. 근데 뭔가 좀 절반쯤 이상 만들어 놓고 봐도 제 양이 안 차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이 일이 많고, 그래가지고 정말 죄송하지만 아이고 그냥 올렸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올라가 있거든요, 여러분. 새벽에 한두 시에 올린 것 치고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조회수가 꽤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 기회 되시면 자막은 없지만 어떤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 진실된 어떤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 소개하는 설명 영상에도 나오는데요. 이게 빗당겨치기의 개념이 저는 옛날부터 그 기술을 사용했거든요. 업어치기와 더불어서. 근데 현역 시절에 막 사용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했어요. 왜냐면은 지도자 선생님이 한번 해보라 해가지고 몇 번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실패하면 또 혼나고 뭐라 하고 무서우니까 기계처럼 막 한 게 이제 업어치기 다음으로 저의 또 약간의 특기 기술로 자리를 잡아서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데, 이 기술이 여러분 빗당겨치기가 제가 나이를 먹어가니까 참 장점이 많은 기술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좀 이런 말씀 드리면 그런데 특기 기술이 업어치기예요. 업어치기인데 지금 자유연습하면 업어치기 잘 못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나이도 좀 많이 먹었고요. 그리고 제가 하는 업어치기는 낮게 들어가는 어떤 기술적인 업어치기라기보다는 양쪽으로 서가지고 이리저리 막 뽑아대는 서서 하는 업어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근력이 빠지고 그 다음에 순발력이 떨어지고 그리고 몸도 좀 둔해지고 하다 보니까 옛날만큼 그 뽑아대는 힘이, 폭발적인 힘이 안 나오니까 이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게 지도자들의 어떤 단점인데요. 그 수련을 하는 이 수련생들은 준비운동 단계부터 몸을 쫙 풀어가지고 자유연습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제가 그 동시간대에 체육관에 도복을 입고는 있지만 제가 다치지 않을 만큼의 완벽한 몸을 푼 상태로 자유연습을 매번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거는 저뿐만이 아니고 모든 지도자 선생님들이 그렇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화려한 온몸을 사용하는 그 특기 기술에 대한 빈도가 옛날만큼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그런 걸 해소하기 위한 저 나름대로의 방안이 뭐냐면 이제 토요일날 유도일번지 거기 가서 이제 가르치는 거 없이 순수하게 같이 몸 풀고 같이 이제 뒹굴고 하는 그때가 이제 제가 남 눈치 안 보고 제 땀 흘리는 시간이고요. 평일날 제가 직업적으로 하는 그 우아유도관 운영에 있어서는 제 운동을 할 시간조차가 사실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익히기 하는 횟수도 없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내가 갈고 닦았던 나의 무기가 점점 무뎌지는 거예요, 칼날이. 근데 빗당겨치기는 좀 이런 말씀 드리면 그런데 어떤 그 요점만 딱딱 집어서 하면 이 제가 사용하는데 큰 무리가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기술이 저는 이제 아주 좋은 기술이다. 말 그대로 기술이다. 그래서 그 원리를 우리 그 여러분들에게 제가 꼭 제대로 소개하고 싶어 가지고 좀 고민 고민하고 요번 주 주제로 삼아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하고 내일까지 저한테 유도 배우는 분들은 이제 빗당겨치기 수업을 일주일 동안 하게 됩니다. 하게 되는데 거의 지금 제가 알고 있는 큰 테마는 다 알려드렸고요. 나머지 이제 목금 이틀 남은 날은 약간 변칙적인 빗당겨치기, 그러니까 정석에서 약간 벗어난 시합에서 나오는 그런 상황들만 제가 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빗당겨치기가 재미난 게 뭐냐면 그 업어치기 원리하고는 많이 틀립니다, 여러분. 이제 업어치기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빗당겨치기에 이 상대방 그 어깨 쪽 이 축을 잡아내는 이 원리만 잘 파악을 하면요, 여기에서 오만 개 다 돼요, 여러분. 진짜로. 뭐 허벅다리, 허리리기, 밭다리 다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어깨를 잘 잡아내 가지고 하는 그런 다양한 기술들을 구사할 수 있으면 어깨가 크게 열리거든요. 이제는요, 자유롭죠. 그러면 또 업어치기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단계까지는 제가 어제 설명을 못 드렸는데 한번 여러분들 시간 나시면 보시고, 그 다음에 유도, 그 정통의 일본 유도 있죠. 좀 잡기 싸움을 막 매번 하기보다는 니 잡아라, 나도 잡자, 우리 뿌리치지 말고 한번 기술로 승부해보자 하는 약간의 그 멋진 정통식 일본 유도를 조금 추구하시는 분이 있다면 빗당겨치기 이 기술은 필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번 꼭 저는 제가 시합에서 사용하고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저의 노하우를 소개한 거고요. 또 같은 기술이라도 지도자나 선수, 전문가들에 따라서 충분히 달리 해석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 거는 제 거를 보고 제 거에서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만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시고, 또 다른 훌륭한 지도자들 소개해주는 어떤 교육 자료나 아니면 지금 현재 수련하고 있는 곳에 지도자분이 친절히 설명해주는 그런 기술, 그거를 좀 부분들을 보태서 여러분들이 한번 빗당겨치기는 틀어 잡는 사람이든 밑에 잡는 사람이든 그 완전 특기 기술로 가도 좋지만 꼭 완전 특기 기술이 아니더라도 세컨 특기 기술로, 두 번째 특기 기술로 가지고 간다 그러면 시합을 운영하는데 아주 그 효과적인 그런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일례로 여러분 그 허벅다리를 아주 잘 차는 사람들 보면요, 그 찍고 찬다 그러잖아요. 그 찍고 차는 동작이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 달리 본다면 그 나와 있는 발을 그 아주 그 간단한 빗당겨치기로 기울여 놓고 이어서 허벅다리를 차는 모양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찍고 차는 허벅다리. 그래서 그런 것도 응용할 수 있고요. 대신에 뭐 세계적인 유도 스타죠. 그 이노우에라든지 이런 그 66kg 일본의 그 왼쪽 허벅다리 잘 차는 선수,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마루야마 이런 선수들은, 오노 이런 선수들은 찍고 찰 때도 있지만 원체 탄력이 좋고 기울이기가 좋아서 스텝 없이 그냥 막 한 방에 빵 차올리는 그런 허벅다리들도 있지만 그 정도 경지까지 오르려면 여러분 사실 저도 그 잘 하지 못하는 동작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찌되었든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빗당겨치기는 여러분들이 유도를 하시면서는 꼭 알고 또 관심을 가지고 넘어가야 될 기술이다. 뭐 어느 기술 하나 흐트러 볼 수 있는 기술은 없겠지만 그 저는 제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번 시간 나면 한번 보시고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 이제 거의 그 목적지인 부산대 다 와가서 그 오늘은 저기 한 가지 그 공지사항만 더 전달하고 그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매번 하는 그 자전거 라이딩 이바구 가는 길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이번 주 그 유도일번지 공지입니다. 이 방송을 처음 듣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짧게 유도일번지 소개하면서 아울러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부산에는요, 유도 1번지라고 하는 순수 아마추어 생활체육 유도 동호회가 있습니다. 그 특별한 여타 가입 조건은 없고요. 그 매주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마다 시간도 정해져 있습니다. 오후 3시에 그 특정 장소에서 모여서 저희끼리 운동하고 땀 흘리는 그런 이제 아주 건전한 선한 모임이거든요. 이제 생긴 지는 지금 1년이 넘었고요. 작년 2월에 시작했으니까 1년 반 정도가 되어 가네요. 그 정말 특별한 일 없이는 그 지금까지 거의 한 주도 쉬지 않고 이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특이사항은 그 이제 거기는 저기 자발적으로 참여하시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의 유도 경력이 좀 있으시는 게 좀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일주일에 한 번이고 그 다음 여타 경비 금액이 들어가지 않는 모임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 오면은 각자 소개하고요. 그 다음에 준비 운동하고요. 익히기 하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굳히기, 그 내화자 굳히기 그냥 뭐 할 사람 없을 때까지 합니다. 하고 물 한 잔 먹고 좀 쉬었다가 서서 하는 그 자유연습, 선기술, 자유대련, 스파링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아무도 지쳐서 오늘 그만합시다, 더 이상 할 사람 없습니까? 라고 할 때까지 계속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단체 사진 한번 찍고 마치거든요. 그게 답니다. 그래서 그 완전 초보자들의 경우 그 와서 조금 이제 본인보다 경력이 좀 있으신 분들의 유도를 좀 관전한다든지, 아니면 스파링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익히기 시간이나 몸풀기 시간을 통해서 좀 땀을 흘린다든지 요런 거는 가능하고요. 그 와가지고 뭐 내가 일주일에 한 번인데 거기 있는 분들 중에 또 아주 경력이 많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뭐 유도 좀 가르쳐 주세요. 이거는 저희가 프로그램에 넣고 있지 않습니다. 단 그 누가 봐도 야, 이런 사람 정도면 대단하다, 뭐 국가대표 출신이라든지 아니면 지도 경력이 엄청 우수하다든지, 그러니까는 좀 자주 오지 못하는 분이 한 번 이래 딱 오셨다 하면 그 회장님이야 임원들이 좀 부탁을 합니다. 오신 김에 뭐 간단한 기술 하나라도 좀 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분들이 흔쾌히 수락을 해주면 그날은 이제 뭐 하나라도 조금 재밌게 보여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긴 한데 평상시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럼 이제 어떻게 오느냐라고 물어보시는데 한 번은 와야 돼요. 한 번은 와서 얼굴 도장을 찍으면 그 관리하시는 분이 여러분들 원하신다면 그 연락처를 받습니다. 받으면 저희 한 100여 명 정도가 가입되어 있는 단톡방이 있거든요. 거기에 초대를 해드립니다. 해드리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매주마다 이제 따로 우아범의 공지를 들을 필요가 없고요. 단톡방의 내용을 통해서 매주 어디서 운동하는지 공지를 전달받을 수 있고요. 그다음 매번 운동을 마치면 거기 참여한 여러 사람들이 찍은 사진이나 동영상을 운동 마치면 따라락 다 올려줍니다. 그 중에 보면은 아무 생각 없이 했던 나의 자유연습 영상도 있을 수 있고요. 단체 사진 영상도 분명히 있을 테고요. 그런 것들을 무료로 여러분들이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에 사시거나 아니면 토요일 날 부산에 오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그 이번 주 이번 주는 어제 이틀 전에 공지가 떴는데요. 그 반여동 우아유도관, 예, 저번 주하고 똑같습니다. 반여동 우아유도관에서 하기로 예정되어 있으니까 오후 3시까지 오시면 재밌게 운동할 수 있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그 라이딩 이바구 가는 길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